서울의 수돗물 아리수의 일곱 가지 매력. 빠져들 수밖에 없는 아리수의 일곱 가지 매력. 알고 계신가요? 매력 하나. 건강한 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오 대 영양소 중에 하나인 미네랄이 풍부한 물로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피부 탄력 유지, 노화 예방에 도움. 매력 둘. 경제적인 물. 정수기를 사용하는 가격보다 약 육백육십 배 저렴. 시중에서 판매하는 먹는 샘물 가격보다 약 천 배 저렴. 매력 셋. 신선한 물. 깨끗한 상수도관으로 구십구 퍼센트 교체. 매력 넷. 믿을 수 있는 물. 아리수는 국제공인 수질검사기관의 검사를 통과한 믿을 수 있는 물. 매력 다섯. 똑똑한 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실시간 자동 측정 시스템 도입. 매력 여섯. 친환경적인 물. 먹는 샘물과 달리 페트병 생산, 운송, 처리 등 소비재 소모가 불필요. 매력 일곱. 친절한 물. 아리수 수질검사원이 우리 집을 직접 방문. 무료로 수질 안전검사를 해드리는 아리수 품질 확인제 운영. 매력 넘치는 아리수, 어떠신가요? 아리수의 일곱 가지 매력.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 한잔 하실래요?